인형은 보통 머리를 원형으로 이렇게 뜨는데요. 원형으로 뜨면서 긴뜨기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코에 코 걸고 첫 코에 빼뜨기, 사슬 두 개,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 첫 코를 뜹니다. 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첫 코에 하나, 둘, 세 개를 동시에 빼는 겁니다. 그러면 사슬에 세가, 세 개가 같이 걸리죠. 요게 긴뜨기입니다. 다시 바늘에 실 감아서 세 개 동시에 바늘에 실 감아서 빼고 세 개를 동시에. 긴뜨기였습니다.